넉백이 나와줘야 되는데. 근접 공격이나. 얘는 데미지가 낮으니까 근접 공격이 나오면은 그 쓰기 좋아서. 아니. 아! 따라오지 마세요. 아! <laughs> 이게, 이, 이게 빗나가냐, 이게 이렇게. 벌써부터 폰 추가라니. 큰일이구만. 큰일이야. 하지만 나 공격력이 사가 돼버렸다. 너무나 강함. 장전, 장전, 장전. 전탄 발사? 오케이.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전탄 발사. 못 참지. 아, 이렇게 발사하는 거야? 아하. <laughs> 미쳐버려. 야씨. <laughs> 턴, 턴 나만 쓴다. 어? <laughs> 야씨. 딴, 딴, 따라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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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란. 아, 이게 일 남았어? 들어와. <laughs> 아, 뭐야. 아주 기가 막히잖아? 잔탄량이 많다 보니까 이거 봐봐. 이거, 이거 번역이 오류구나. 번역 오류구나. 무작위 적 말 중에 하나에게 십의 피해를 줍니다. 아니잖아. 무작위 아니잖아. 랜덤한 애들한테 잔탄이요? 이거를 양념 딱 쳐주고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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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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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뾰. 살짝 전진. 빵, 빵, 빵. 카바미아 리로드. 어머. 빵! 빵, 빵, 빵! 씨. 여기다 쓸 수밖에 없었어. 접근할까? 그래, 접근하자. 땅, 땅, 땅.
하하하. 사지로 들어왔군. <laughs> 원하는 방향으로 최대 세 칸까지 이동합니다. 아, 지팡이 두 개씩 쓸 수 있나 보네. 추가탄 한 발 장전. 땅땅땅땅 땅땅땅빵. <laughs> 저 땅땅땅빵으로 가죠. 바로 이거죠. 이, 이거로 순삭간에 접근해가지고 땅! 어, 아, 아이씨, 뭐냐 이거. <laughs> 원래? 이게 씨, 이게 들어왔네. 땅땅땅땅. 아, 아, 망하게 생겼는데 이거? 헉. 내가 여기서 땅땅땅 빵으로 비숍을 잡을 수 있을까? <laughs> 어, 될 것 같은데? 삼, 삼, 십이잖아. 이론상 가능. 이론상 다 죽일 수 있음. 하지만 일단 이거나 쓰고요. <laughs> 이젠 가능하다. <laughs> 전원 죽여주마. 땅땅땅땅. <laughs> 들어오세요. 땅땅땅땅. 좋았어. 빈 영혼 슬롯 하나당 공격력 일? 아, 이런 것도 있구나. 어, 넉백 확률이다. 궁정회의. 이거 적군 전원 속도 마이너스 일, 이거 되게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이거 쓰자. 넉백, 넉백도 받긴 해야, 쓰긴 해야 되니까. 아니, 이거로 바로 여기까지 진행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땅땅땅 빵 써버리고 싶은데. 두 번까지는 가능하겠지? 오케이, 됐어. 여기서 말 다 죽인다. 나이트들 전원 삭제시켜주마. 땅땅땅땅. 아, 안 죽었네. 하지만 괜찮다. 땅땅땅땅. 하하하. 누가 나를 막느냐? 건방진 녀석들. 누가 나의 앞길을. 나의 마법봉이나 받으라고. 나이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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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룩 때문에 한 턴 뺏기. 오우, 오우. 땅땅땅땅. 하하하. 전탄발사 킹 가진데? 사격시 반동으로 뒤로 밀려납니다. 어, 이거 어떻게 될까? 뒤로 네 칸? 네 칸 밀려난다고요? 이 환영 선물은 진짜 네 발 만에 정면에 있는 거 다 뚫어버린 다음에 <laughs> 이거 환영 선물 저번에 써보니까 좋아가지고 이거 딜 엄청 증가하긴 하거든요. 좋은데 뒤로 네 번 밀리는 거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좀 그래. 여기로 이동. 한 번 더 이동. 좋아, 적정 사거리 내에 들어왔군. 땅땅땅땅! 미쳤다.
근데 지금 생각하니 망한 것 같은데요. 일, 일, 이? 허허, 나의 화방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? <laughs> 좋아, 아니 일단 양념을 살짝 쳐준 다음에 하하하하, 딱딱딱딱. 이동거리 일. 얘 있으면은 적정 사거리 내에 들어가기 좀 좋을 것 같긴 한데. 그래, 이거 쓰자. 일단 잘못해서 퀸 영역 들어가는 거 빼고. 오우, 순식간에 접근? 딱딱딱딱. <laughs> 무자비한 이십팔 딜. 적 탄환 관통? 이거 처치된 다음에 폰으로 변경되는 거 애매할 것 같은데. 하지만 관통력 오십오 퍼센트. 성큼 성큼. 딱딱딱딱. 어. 허허, 이게 안 죽었어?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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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. 딱딱딱딱. <laughs> 아, 이거 참, 이거 참. 손쉽구만, 손쉽구만. 폰 처치 시 한 발. 나쁘지 않다, 이거. 나 성큼, 성큼. 아이고. 어쩔 수 없군. 그냥 쏘는 수밖에. 그 전에 살짝 양념을 쳐둬볼까요? 오우, 왕. 땅땅땅땅! 데미지 일 남아. 자라나는 거 보게. <laughs> 죽었군. 어, 이거 근데 쏘는 동안 조절되나? 체력을 회복합니다. 해. <laughs> 마음껏 해. 양념을 치고요. 딱딱딱딱. 철컥. 너는 왕을 힐하지 못했다. 딱딱딱딱. <laughs> 아, 넉백 결국 안 왔네. 저 데미지 이십팔이죠. 아, 퀸으로 여기까지 싹 가가지고 얘만 없었어도.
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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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뾰. 아, 이거 한 대만 더 맞아서 여기까지 싹 가가지고, 그죠? 어. 그다음에 얘가 있어가지고 안 되겠고. 어쩔 수 없이. 아, 아니다. 여기 가자. 아, 공격권 뺏기겠다. 엄청 뺏기겠다. 킹한테 쏘고 생각하죠. 아니, 쏘면 지금 얘 때문에 안 돼가지고 지금 뭐야, 방어를 해야 돼요. 근데 이번에 회피하면은 다시 방어를 해야 돼서 어디로 옮겼다가 어디로 공격을 갈지 생각하고 있어요. 일자로 뒤로 빠지자. 안 쏘면은 큰일 날 텐데. 곧 퀸이 올 테고. 지금 이 라인도 안 되고 이 라인도 안 되고 이 라인도 안 되고 큰일 나버린 상황. 여기도 안 되고. 퀸을 미리 끌고 와야 돼. 해보긴 하자. 아, 저리로 갔네. 큰일. 어? 망했는데? 다 막혔다. 못 가. 못 가. 못 가. <laughs> 못 가. 못 가. 못 가. 못 가. 못 가. <laughs> 못 가. 못 가. 못 가. 쏴야지. 어쩔 수 없네요. 아, 이거 어쩔 수 없네. 공격력 칠인데 이게 사격 돌릴 수 있나 봐야겠다. 안, 쏘, 안 돌려지네. 어려운 싸움을 하게 되었구만. 어쩔 수 없지. 여기서 애들 줄여야 되는데 십이니까 잡을 수 있겠지? 오케이. 큰일 났네. 큰, 아, 젠장. 장전하고. 얘 승급하면 큰일인데. 이리 가자. 아, 이게 안 왔어? 이리로 올 줄 알았는데. 이런. 뭐 괜찮다. 이 정도.
퀸 이리로 찌르겠지? 내가 먼저 가자. 들어와. 그렇지. 어우, 쉣! <laughs> 하필 저게 됐네. 잔탄이 안 남아서 큰일 났다. 쏘자. 얘는 왕한테 잡힐라나? 얘는 뭐, 뭐가, 아, 두 개, 두 개네. 구석탱이는 괜찮네. 일단 룩을 잡아야 되는데. 확실하게 하자. 힐? 헤헤. 여기 솟아난 포니? 포니 안 솟아나네? 관통각 잡자. 땅, 땅, 땅! <laughs> 삼밖에 안 들어갔어. 여기를 솟아. 접근해. 힐했어? 고난의 행군이다. <laughs> 얘는 계속 힐하겠지? 룩 포지션은 막혀있으니까 턴 두 번만 지나면 이길 수 있는데. 나쁘지 않아. 됐다. 이겼다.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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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들었어. 전탄 발사는 신이야.